지석씨, 나 좀 구해줘. 세영이 두 경찰 사이에서 필사적으로 외칩니다. 그런 세영을 보고도 그냥 지나쳐가는 구지석. 뒤돌아보지 않는 지석에게 세영은 경찰 제지를 뚫고 앞으로 몇 걸음 더 내달리며 구해달라고 소리치지만 지석은 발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신데렐라 게임 85화는 10억 횡령으로 체포된 세영과 함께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울먹이는 세영을 모른 채 하고 왔지만 지석에겐 구해달라는 그 말이 계속 맴돌고 귓가에 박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과거의 기억들이 파도처럼 밀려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떨굽니다. 환하게 웃던 세영. 처음 지석이 세영이를 좋아하게 되었던 순간, 서로에게 서로를 의지했던 시절, 지석은 입술을 꽉 다물고 허공만 응시합니다. 한편 세영이 경찰서에 잡혀갔다는 소식을 들은 최명지는 화들짝 놀랍니다. 구지석, 우리 세영이를 경찰들한테 잡혀가도록 그냥 둔 거야? 내 이걸 그냥? 명지는 지석을 찾아갑니다. 지석의 냉랭한 태도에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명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지석에게 애원합니다. 우리 세영이 얼른 꺼내줘. 명지가 지석의 손을 잡고 애원하지만 지석은 명지의 손을 뿌리칩니다. 제가 왜요? 왜 도와줘야 하죠? 한때 사랑했던 세영이가 경찰들에게 연행되어 갈 때 못 본 척 한 것에 대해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지만 지석은 차갑게 이야기합니다. 세영이는 당신이 만든 괴물이에요. 당신이 세영이를 그렇게 만든 거라고요. 그렇게 애가 타고 마음이 아프시면 윤세영이 아니라 내가 꾸민 일이라고 가서 자백이라도 해보시던가요. 그럼 또 아나요? 감형시켜줄지? 지석의 태도에 명지가 말합니다. 너 거기 어떻게 앉았는지 잊었어? 같이 잘해보자는 거 아니었어? 최명지가 죽일 듯이 쳐다보며 지석에게 말합니다. 그 시각 윤성호는 단서를 쫓아 다시 예전에 살았던 집을 찾아갑니다. 유진이 사고 당일 마지막으로 향했던 집. 오래된 양옥집의 낡은 대문에는 여전히 출입금지라는 종이 쪼가리가 흔들리고 있었고 정원은 방치된 채 잡초로 덮여 있었습니다. 성호는 천천히 철문을 밀었습니다. 유진아, 네가 마지막으로 찾았던 곳. 조심스럽게 집안을 둘러보던 성호는 바로 옆 골목의 이웃집 벨을 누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중년의 여인이 문을 엽니다. 무슨 일이세요? 실례합니다. 혹시 이 집에 누가 드나들거나 아님 누가 찾아온 적이 있을까요? 6년 전쯤에요. 제 잃어버린 딸아이가 근처에서 사고를 당했어요. 여인은 눈을 찌푸리며 기억을 더듬습니다. 아, 맞다. 20대 정도 되어 보이는 아가씨가 이 집을 몇 번 찾아와서 기웃기웃거리더니 그러고는 또 안 보이더라고요.
집주인은 한 번씩 와서 우편물만 걷어가는데 그때 지나가다 집주인이랑 마주쳐서 그 아가씨 얘기를 했더니 글쎄 사고로 죽어서 인제 안 올 거라는 거예요. 윤성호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낍니다. 그 아가씨는 바로 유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 혹시 그 중년 여자분 생김새 기억나세요? 여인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합니다. 짧은 머리에 화장 짙게 한 여자. 이름이 뭐더라? 아, 우편물에 적힌 이름이 최명. 성호가 최명지요? 하고 되묻자 중년의 여인은 네, 최명지 맞아요. 최명지. 집주인 명의는 확실히 최명지였습니다. 그날 밤 신여진의 핸드폰이 울립니다. 화면에는 윤성호 세 글자가 뜹니다. 여진은 전화를 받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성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속에 담긴 진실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았습니다. 당신한테 전해줄 좋은 소식 하나와 나쁜 소식 하나가 있어. 여진은 조심스레 묻습니다. 좋은 소식부터 들어야겠네. 뭔데? 유진이 사고 당일 목격자가 있었어. 여진은 숨을 삼킵니다. 그래? 누구야? 만나봤어? 그럼 나쁜 소식은 뭔데? 라고 묻자 성호는 우리 유진이가 옛날에 우리가 살던 집이 떠올라서 그 집의 집주인을 만나러 가다가 사고가 난 거였잖아. 그 집주인이 최명지였다는 거야. 순간 여진은 핸드폰을 손에 쥔 채 멍해집니다. 주변의 모든 소리가 멈춘 듯합니다. 입술은 떨렸고 눈에는 순식간에 눈물이 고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또 최명지야? 이 나쁜 것들. 여진은 전화를 끊고 그대로 벽에 기대어 주저앉습니다. 온몸이 떨립니다. 분노로 불타는 신여진은 망설임 없이 세영의 방을 열고 들어갑니다. 여진의 눈동자는 유리처럼 차가웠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는 세영의 향수가 은은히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진은 그것조차 불쾌하게 느껴집니다. 내가 우리 유진이 잃어버리고 유진이 키우는 심정으로 그렇게 너를 대했는데. 여진은 옷장문을 거세게 엽니다. 옷장 안엔 가지런히 걸린 명품 옷들, 유학 갈 때 입었던 코트까지 남아있습니다. 여진은 그 옷들을 하나씩 거칠게 꺼내 바닥에 내던집니다. 니네 모녀가 날 감쪽같이 속였어. 나와 내 딸 유진이를 못 만나게 하려고. 그리고 옷장 서랍을 열다 여진은 문득 어떤 낡은 앨범을 발견합니다. 묵직한 앨범, 먼지가 쌓인 표지를 조심스레 펼치자 낯익은 얼굴이 눈에 들어옵니다.
앨범 속 첫 장엔 어릴 적 유진의 사진이 있습니다. 세영과 함께 찍힌 사진, 두 아이가 서로의 팔을 감싸 안고 웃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 유진이 사진을 보고 있자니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한참을 울다가 정신을 차리고 거실로 나온 그때 눈물 범벅이 된 얼굴로 최명지가 다급하게 들어옵니다. 형님, 형님, 형님이 좀 도와주세요. 최명지의 말에도 여진은 무표정한 얼굴로 뭘 도와줘? 네 딸 세영이 횡령으로 잡혀간 거? 회사 돈 10억으로 대체 뭘 한 거야? 내가 주는 생활비가 그렇게 모자랐어? 그 10억 지금 다 어디 있어? 라고 말합니다. 죄송해요, 형님. 제가 지금 입이 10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어요. 죄송해요. 근데 우리 세영이 좀 빼내주세요. 결국 여진은 명지를 밀쳐내며 명지의 뺨을 후려갈긴 후 말합니다. 네 딸, 네가 책임져. 알아서 수습하라고. 그의 죄 덮을 생각 말고 벌 받을 준비나 해. 명지는 무릎을 꿇습니다. 형님, 제발 세영이만은 감옥에 보내지 말아주세요. 여진은 차갑게 눈을 내리깔며 속으로 생각합니다. 내 돈 빼돌려서 유진이 사건 덮으려고 한 거였어? 10억을 누구한테 갖다 바치고 누굴 입막음한 거야? 너희 모녀 깜빵에 쳐넣을 거야. 절대 용서 못해. 조용히 뒤돌아 나가는 신여진의 발걸음 뒤로 무너져 주저앉는 최명지의 흐느낌이 퍼집니다. 그 시각 진군의 집에 맡긴 은총이를 보러 가는 구하나. 은총아. 익숙한 목소리에 은총이가 방 안에서 깡총깡총 달려나옵니다. 하나 이모. 은총이는 방긋 웃으며 하나의 품에 안깁니다. 그때 방울이 주방에서 나옵니다. 아이고, 은총이 보러 왔어? 어서와. 마실 건 이거밖에 없네. 오렌지 주스 괜찮지? 네, 좋아요. 하나가 웃으며 잔을 받자 옆에 앉아있던 은총이가 고개를 갸웃하며 말합니다. 할머니, 이것도 마시면 바로 잠드는 주스예요? 순간 하나는 잔을 들다 말고 멈칫합니다. 뭐라고? 잠드는 주스? 진구도 눈을 동그랗게 뜨고 은총이를 바라봅니다. 은총아, 그게 무슨 말이야? 마시면 잠드는 주스가 뭐야? 진구가 묻자 은총이가 말합니다. 작은 할머니가 맨날 나한테 마시라고 주는 주스인데 그 주스를 마시면 바로 잠이 들어요. 아침에 일어나도 기억이 잘 안 나요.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고 진구와 방울, 하나는 동시에 서로를 바라봅니다. 하나는 천천히 은총이에게 묻습니다. 은총아, 이거 며칠이나 계속 마셨어? 거의 매일? 유치원 가기 전에도 마시고 갔다 와서도 마시고 얼마 전에도 작은 할머니가 주는 오렌지 주스 마시고 잠들었는데 일어나서 나가려니깐 방문이 잠겨 있었어요. 그날 밤 불안감에 잠을 이루지 못하는 구하나. 하나의 머릿속에는 마시면 바로 잠드는 주스란 말이 계속 맴돕니다. 그 주스, 혹시 진짜 뭔가 있는 건 아닐까? 하나는 은총이가 평소 마신다던 오렌지 주스를 실험실에 의뢰하기로 합니다.
며칠 후 검사 결과가 도착하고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미량의 수면 유도제 성분이 검출됨. 반복 섭취 시 소아에게 정신적 혼란 및 의식 저하 유발 가능. 이제껏 최명지가 은총이에게 이딴 걸 먹이고 있었던 거야. 은총이가 갑자기 우울증이 온 것도 최명지가 주는 이 주스 때문이었는지도 몰라. 가여운 은총이, 하나는 입을 막고 눈물을 쏟아냅니다. 작은 아이의 순수한 일상을 조용히 무너뜨려온 범인이 다름 아닌 최명지였다는 사실은 하나의 가슴 깊은 곳까지 파고듭니다. 분노와 죄책감, 슬픔이 뒤엉킨 그 순간 하나는 조용히 눈물을 닦고 결심합니다. 이대로 끝나게 두지 않겠어. 이제 하나는 최명지에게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은총이를 지키기 위한 하나의 조용하지만 치밀한 복수가 시작됩니다. 하나가 최명지에게 어떻게 복수를 할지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